안녕하십니까. 혜원컨설팅연구소의 혜원 이충원입니다. 오늘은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 이야기 네 번째 시간에 오늘은 우리가 지난번에 경전을 설명할 때 대부분 소승경전과 대승경전으로 이렇게 나누는데, 지난번에 일, 이, 삼은 우리가 이제 소승경전을 주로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대승경전 중에 또 뭐 대승경전이 주로 우리 한국에 많이, 많이 와가 있는데 왜 대승경전 이야기를 안 해보나 해가지고 대승경전 중에 한 대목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승경전은 그 중에 우리 최고로 많이 지금 거기 조계종의 소위경전을 할 수 있는 금강경이 있는데, 금강경 중에서도 제육 분에 관계되는 것 중에서 하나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금강경 육 분에 보면 뗏목 한자로 보면 뗏목에 관계된 얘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뗏목이 이 벌자가 뗏목 벌자인데 벌교, 전라남도 할 때 벌교 때 뗏목에 관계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금강경 제육 분 속에 나오는 뗏목에 관계된 이야기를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강경 제육 분 정신희유분을 보면 그 중에 뗏목에 관계되는 글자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네요. 그렇죠? 여기 벌, 벌자가, 벌자가 바로 그 뗏목 벌자네요. 즉 여기 보면 내가 말한 행한 법은, 내가 말한 법은 뗏목과 같다고 너희들한테 항상 말했지 않느냐. 즉 법을 버려라. 하물며 법을 아닌 것은 더더욱더나 버려라 라고 설명을 해놓은 거죠. 즉 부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한테 말한 이러한 것은 뗏목과 같다. 뗏목과 같아. 그러면 법이 아닌 것은 더더구나 버려야 하지 않느냐 라고 뗏목에 관계된 걸 대승경전 금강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뗏목에 관련된 이 이유가, 비유가 무엇인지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금강경 속에 나오는 뗏목에 관계된 글자를 보셨죠? 이 뗏목에 관계된 이야기는 내용이 뭐냐면, 자, 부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 백, 독사경에 관계된 이야기인데, 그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뭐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뗏목의 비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떤 여행객이, 여행객이 이제 있는데, 여행객이 보니까, 어? 여기보다 저 건너가 더 어, 행복해 보이더라는 거죠. 근데 가려고 보니까 참 바다 내지 강이 있다라는 거, 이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행객이, 여, 여행객이 이 뗏목을 만드는 거죠. 뗏목을 이용을 해서 나중에 이렇게 건너갔다는 거죠. 건너가서 그럼 이 사람은 여기까지 건너오게 된 배경이 이 뗏목 때문에 건너오게 됐잖아요. 뗏목을 본인이 직접 만들었지만 뗏목 때문에 이리 왔으니 그러면 이 뗏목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가 라고 이제 물어봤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두 가지를 말씀을 한 거죠. 첫 번째, 나는 이 뗏목 때문에 건너왔으니 뗏목에 대해서는 감사를 느끼고 이 뗏목을 짊어지고 갈거나 끌고 가야 하는, 하는 것이 정당하냐, 아니면 또 뗏목 때문에 건너왔으니 또 다른 사람을 이 뗏목도 이용할 수 있도록 어, 내버려 둬야 되느냐라고 하니까, 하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하셨죠. 자, 어리석은 자는 뗏목 때문에 들어왔으니 뗏목도 갖고 가야 된다 했고, 짊어져야 된, 짊어지고 가야 된다 했고, 어진이는, 어진이는 뗏목을 버리고 다른 사람도 이용하도록 내버려 뒀다, 버렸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대목에서 우리가 현대적 응용하기 이 차원의 뭘 얘기할 건가. 요즘 어, 오늘 방송 올리고 있는 오늘 또 어버이날인데 이런 이야기 좀 뭐냐면 진정한 효와 관계되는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으면, 자, 부모가 있고 자식이, 이 부모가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다면, 자식이 있다면 이 자식은 부모의 덕으로 태어났잖아요. 그렇죠? 동양적으로 말을 했었을 때 부모가 지난번에 말씀하실 때 뭐 그런 말이잖아요. 원수관계니까 부모가 칠십 퍼센트 정도 빚이 많고 사-, 자식은 삼십 퍼센트 빚이 있는데, 그러니까 부모가 빚이 많은 쪽에 먼저 자식을 키웠잖아요. 그렇죠? 그럼 자식은 키우는 거는 이제 나중에 부모 덕으로 봤으니 갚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빚을 갚아야 되는데 빚을 갚는 방법이 뭐냐라고 말을 했었을 때 이런 얘기인 거죠. 뭐냐면 이 빚을 부모한테 직접 갚는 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하수고, 이 자식이 나중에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더 큰 일을 할 수, 세상에 빛난 일을 한 것이 더 갚는 거다라고, 그것이 바로 상수, 상책이라고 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부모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부모, 오늘 또 어버이날이고 등등 하지만 부모 마음은 어떻게 하냐? 이 자식을 놓아주라는 거죠. 놓아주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옛날에 에, 뭐 네 발 달린 짐, 짐승은, 네 발 달린 짐승은 거두어도 되지만 두 발 달린 짐승, 즉 사람이죠. 그걸 함부로 거두어 드리지 마라 라고, 언젠가는 그 뭐 벌을 받을 수 있다. 벌을 받는 게 아니라 어, 후회를 할 수가 있다. 바로 그런 얘기인데, 뭐 때문에 그러냐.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반도에 따져봤을 때 우리 한반도 따로 외국하고 한반도하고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왜 다르냐? 이 외국은 우리가 양자를 봤을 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양자를 보면 참 잘 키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외국 사람들 보면 이 자식을 키워서 키워서 그 키우는 보람으로 삼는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자식이 알아서 성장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보면 자식을 키웠기 때문에 자식을 아니 보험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보험. 그렇죠? 보험, 내가 뭐 자식 키우는 게 뭐냐? 나의 노후를 대비를 해서, 나의 노후를 대비해서 자식을 키우는 하나의 보험이라고 얘기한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그런 말 있잖아요. 요즘 뭐 보험도 내가 보험을 가입을 해놨는데 나중에 보험 탄력할 때, 할 때 내가 보험 못 받으면 얼마나 서글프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식을 키우니까, 자식을 키우니까 나중에 자식한테 오히려 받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식이 제대로 못 갚으면 뭐 불효 자식이라고 등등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자식, 자식도 제대로 못하면 우리는 부모는 욕을 하고 뭐 불효 자식을 그렇게 하는데, 부처님은 이와 같이 뗏목을 관계 얘기를, 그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뗏목 때문에 이 바다를 건너왔지만 결국은 뗏목을 버려라. 뗏목 그 자체를 사랑하고 나머지를 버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저도 이제 부모 세대의 입장에 자식은 우리가 키우는 걸로 만족을 하라는 거죠. 나머지는 지가 할 수 있도록 하고, 나중에 부모는 어떻게 하냐? 부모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어떻게 하냐? 항상 자식이 나한테 물으러 올 때, 뭔가 물으러 올 때 항상 답변할 수 있는 그런 소질을 갖추면 되는 거죠. 제가 작년에 아버님을 이제 세상을 그 떠나 보냈는데 참 마음이 아픈데, 제가 최고로 허전한 감이 뭐냐라고 제가 요즘 느낀 거는, 뭐 제가 아버님, 아버님한테 뭐 도움을 받는다 그런 건 없는데, 제가 뭐냐 항상 물어보거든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 저런 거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항상 아버님은 저한테 이렇다 저렇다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요즘 제가 최고 서글픈 게 뭐가 답답해도 물어봐도 좀 물어볼 데 없고, 물론 뭐, 뭐 여러 가지 인터넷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세상사 물어볼 상대가 없다는 것이 가장 서글프더라 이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부모는 어떻게 하냐, 앞으로 자식이 어려울 때, 물을 때 내가 답변할 수 있는 그런 소질만 갖춰놓으면 항상 자식은 나한테 물어보지 않느냐. 그때 내가 답변하면 답변할 수 있다 하면 우리 자식은 떠나지 않는다는 거죠. 부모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럼 어떻게 도움을 주는 사, 우리 사람을 따졌을 때, 도움을 주는 따졌을 때 항상 상대가 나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그, 자, 그 상대는 안 떠나잖아요. 그렇죠? 내가 도움을 줄 수 없으면 그 사람 떠나가거든요. 그럼 부모와 자식 간에 뭐냐? 항상 자식이 어려울 때 뭐든지 도와줄 수 있다. 말이라도 따뜻하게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면 떠나지 아니하거든요. 그것처럼, 그것처럼 이제 이번 달은 오월이 가정의 달이니까, 오월이 가정의 달이니까 자식에 대한 애착을 버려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뗏목, 그 뗏목 때문에도 왔는데, 뗏목 왔지만 그 뗏목을 버려라 했잖아요. 버렸듯이 자식도 애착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싶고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요즘 정치판에 대해서 예를 든다면 그런 말이죠. 뭐 제가 다른 불교 방송국에서 그런 한 얘기 있는데, 현재 정치판에 보면 역대 대통령들이라든지 현재 어, 집권 위정자들 보면 많이 그 비판을 받고 있잖아요. 왜 비판을 받을까요? 현재 우리가 대통령이 됐다, 국회의원이 됐다면 다 어떤 누군데 선거 등등 도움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렇죠? 많이 받으니까 내가 대통령이 됐다, 뭐 국회의원이 됐다, 많이 도움을 받았으니 이 사람한테 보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보답을 하, 보답을 하다 보니까 능력도 안 되는 사람도 장관도 시켜야 된다든지, 능력도 안 되는 사람들 국회의원 보좌관을 쓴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병폐는 많잖아요. 그러면 이 뗏목의 비유처럼 부처님, 비록 내가 이러한 사람 때문에 내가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됐다 하더라도 과감하게 버려보라는 거죠. 내가 이념을, 내가 왜 정치를 하려고 했냐? 정치인이 되고자 했던 그 마음을, 이념을 펼기 위해서는 내가 이 사람보다도 여기에 맞는, 이념에 맞는 능력이 있는 사람, 또 재주가 있는 사람 등등을 내가 공평하게, 공평하게 채용해가지고 해야, 그런 말씀은 인사가 곧 만사라도, 만사라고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뗏목의, 참, 뗏목의 비유를 부처님 말씀 불교의 그런 경지를 안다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주변인들을 때 도움을 받았지만 과감하게 버리고 내 이상향을 펼칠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즉, 또 요즘같이 새로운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졌고 또 가정의 달이고 등등 할 때 부처님 말씀하신 것 뗏목의 비유, 즉 내가 이 뗏목 때문에 큰 바다를 건너왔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버려 둬라. 하물, 하물며 부처님 그런 말씀, 내가 이렇게 진리를 말하는 것도 하물며 버려라 했는데 진리가 아닌 것은 더더구나 더, 더 버려야 하냐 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신 거죠. 자, 오늘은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 이야기 네 번째 뗏목의 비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 해봤습니다. 올해 가정의 달 편안히 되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